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요즘 우리 현대인들은 뭘 무서워할까요? 똥배가 나오는 것이 무섭습니다. <laughs> 똥배가 나오는 것을 가장 무서워하는데, 똥배가 나오면은 제일 먼저 이 볼품이 없어지죠. 몸매가 볼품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똥배가 나오면은 성인병에 걸리기가 아주 쉬워진다고 합니다. 근데 똥배가 나오는 원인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우리들이 설탕의 감미 성분을 너무 많이 섭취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설탕의 양을 줄여야 되는데, 그 설탕의 양을 줄일 수 있는 성분을 가지고 있는 나무, 그것이 바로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입니다. 이 나무를 잘 연구를 하면은 당뇨병이나 성인병을 예방을 하고, 또 똥배를 들어가게 할 수 있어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그래서 이 나무를 잘 연구를 하면은 떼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먼저 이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의 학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의 학명에 보면은 요게 요렇게 점을 찍어 놓고 오 아마차 니시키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요 아마차라고 할 때 요 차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홍차, 녹차 할 때 바로 그 차자입니다. <clears throat> 그 차자를 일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차라고 발음을 합니다. 차라고 발음을 하고, 중국 사람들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차라고 발음을 합니다. 중국에서 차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은 차마고도라는 그 길을 알고 있는데, 차마고도 할 때 그 차자가 바로 요 차자죠. 그래서 중국, 일본, 한국 할 것 없이 세 나라 모두 같은 차자를 씁니다. 똑같은 차자를 쓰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여기 앞에 차자라고 하는 요 앞에 아마라고 하는 요건 또 뭐냐? 아마라고 하는 요 말은 바로 요 산수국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는 산수국이고, 차는 우리가 홍차, 녹차 할 때 차니까, 요것은 아마차라고 하는 것은 산수국의 차다. 산수국의 잎을 달여서 만든 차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요 니시키는 또 뭐냐? <laughs> 요 니시키라고 하는 것은 한자로 비단 금자를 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비단금이라고 해서 금이라는 말을 쓰는데 일본 사람들은 니시키라고 하는데 비단금이라고 쓴 이유가 바로 요 잎에 있습니다. 잎을 보면은 잎에 이러한 노란 점들이 보이는데 이런 노란 점들을 외국 사람들은 이 금가루, 황금 가루를 잎에다 뿌려놓은 것처럼 아름답다, 그렇게 표현을 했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아이 뭐 <laughs> 별로인데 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주 아름답게 표현을 하느라고 황금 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다고 하고, 그리고 황금 가루를 뿌려놓은 노란색만 있는 게 아니라 초록색이 진한 이런 것도 있고 초록색이 옅은 연두빛도 있고, 이러한 아주 잎에는 희미한 무늬가 불규칙하게 많이 들어있다. 그래서 불규칙하게 희미한 무늬가 많이 들어있는 것을 비단 금자를 써서 금이라고 하고 일본 사람들은 니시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는 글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산수국 중에서 산수국의 차를 끓이는 잎의 무늬가 아름다운 나무가 바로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입니다. 그래서 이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는 꽃이나 열매나 나무의 키나 할 것 없이 산수국하고 거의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똑같이 생겼습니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산수국에 있는 것과 똑같이 생겨서 꽃이 피는 모습도 산수국하고 똑같습니다. 요 모습이 산수국의 꽃하고 똑같이 생겨서 산수국도 이렇게 가장자리에 꽃이 피어있는 꽃차례의 가장자리에 이렇게 커다란 꽃이 무송꽃이라고 하는 무송꽃이라고 하는 장식꽃이 있고 진짜 꽃은 여기 있죠. 그래서 가짜 꽃이라고 하는 장식꽃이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일곱 이렇게 있게 되는데, 이렇게 몇 개의 <clears throat> 가짜 꽃인 장식꽃이 있고 진짜 꽃은 요 가운데에 잔뜩 많이 있다 하는 것이 산수국의 공통적인 특징인데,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도 마찬가지로 요 가운데에는 쌍성꽃이 잔뜩 많이 있고 가장자리에는 가짜 꽃인 장식꽃만 있다. 장식꽃이 가장자리에 둘레를 싸고 있다 하는 이런 특징은 산수국과 똑같습니다. 근데 요게 보면 요게 양성화, 쌍성꽃하고 비슷한 것이 요게 피지만은 요것은 꽃이 결실을 하지 못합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고 여기에 있는 요 네 개의 우리가 꽃잎이라고 부르고 있는 요것이 꽃잎처럼 보이는 것이 꽃잎이 아니고 꽃받침입니다. 그래서 꽃받침에 조각들이 네 개가 있고 쌍성꽃처럼 보이는 것이 여기 있지만은 요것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짜 꽃입니다. 그렇지만 진짜 꽃은 요 안에 있죠. 요 안쪽에 있는데 요 안쪽에 있는 진짜 꽃은 이렇게 쌍성꽃이라고 하고 양성화라고 합니다. 양성화라고 하고 보면은 여기에 암술대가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고 여기 수술대는 보통 5개 정도가 있게 되는데 한 10개 정도까지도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꽃잎은 5개이고 이렇게 초록색의 꽃잎 끝에 꽃밥이 달려 있는데 이러한 수술대에 꽃밥이 있고 꽃밥 속에는 꽃가루가 들어있어서 요 꽃은 수술은 수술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암술은 암술로서의 역할을 다하는 쌍성꽃입니다. 그래서 양성화, 여기서 성은, 요 성은 남자 여자 할 때 성이고 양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다. 그래서 쌍으로 있다. 성이 남자와 여자의 두 개의 성을 가지고 있는 쌍성꽃, 요 꽃은 나중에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요 열매는 이렇게 생겼는데 길이가 3에서 4cm 정도밖에 되지 않고 요 열매는 튀는 열매라고 하죠. 삭과라고 하는데 나중에 열매가 다 익게 되면 여기 요 부분이 갈라져서 요 속에 들어있는 씨앗이 튀어나온다. 튀어나온다 해서 튀는 열매이고 한자로는 삭과라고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산수국이나 <clears throat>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나 똑같습니다. 똑같고 요 꽃이 지고 나면은 여기 가운데 있는 쌍성꽃이 지고 나면은 쌍성꽃이 지고 나면 가장자리에 있던 가짜 꽃인 장식꽃은 이렇게 꽃받침 조각이 뒤집어진다. 뒤집어져서 발라당 젖혀진다 하는 이러한 특징도 산수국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요 키도 똑같죠. 키도 1m 정도 되는 것은 산수국도 마찬가지로 1m 정도 되고 열매도 산수국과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는 똑같고 잎이 뒤집어지는, 꽃잎이라고 하는 꽃받침 조각이 뒤집어지는 것도 똑같습니다. 똑같아서 다 똑같은데 다만 잎에 무늬가 있다. 무늬가 있는데 요 잎에는 잎을 설명하기 전에 꽃을 잠깐 설명하면, 이 산수국 종류들은 최근에 와서는 이 산수국의 꽃으로 꽃차를 만들죠. 꽃차, 플라워 티라고 하는 꽃차를 만들기도 하고, 요 잎으로는 이슬차를 만들기도 하고 감로차를 만들기도 합니다. 근데 요 잎에는 당분이 많이 들어있죠. 설탕 성분이 설탕의 100배나 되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설탕, 당분을 가지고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입니다. 이 설탕이 사람들 몸에 좋지 않다고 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설탕을 줄여서 설탕을 먹는 것을 줄여 먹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이 설탕보다가도 100배 이상 강력한 단맛의 성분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입니다. 그래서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에 들어있는 설탕보다 100배 이상이나 되는 단맛 성분을 우리들은 이렇게 필로둘신이라고 합니다. 필로둘신이라고 하는데, 요 필로둘신이라고 하는 요 단맛은 칼로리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칼로리도 거의 없고 카페인도 들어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뇨나 고혈압 같은 뇌혈관 질환을 가진 사람들도 마음 놓고 이 단맛을 즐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칼로리도 없고 열량도 없고 카페인도 없으니까 마음껏 <laughs> 마셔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필로둘신이 또 비만도 줄여준다. 칼로리가 없으니까 비만도 줄여줘서 똥배도 들어가게 하고 <laughs> 그리고 성인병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설탕의 천연 대체 식물로 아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의 잎에 들어있는 필로둘신이라고 하는 이 성분을 추출해서 음료수를 만들거나 약을 만들게 되면 뇌혈관 질환인 이러한 병들을 치료해 줄 수도 있고 비만도 치료해 줄 수도 있다고 하니, 요 산수국 오 아마차 니시키를 눈독 들이고 잘 보면서 여기에서 필로둘신이라는 것을 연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